그러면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모두 다 너희에게 주겠다 그랬습니다. 발바닥으로 밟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여호수아에게 가장 큰 장벽은 두려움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두려움. 하나님이 아무리 놀라운 약속을 해주셨어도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벽에 가로막혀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따라다닐 때는 이게 없었어요. 근데 내가 이제 리더가 됐어요. 이스라엘의 역사의 리더가 되니까 때리고 가는 거예요. 책임을 내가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와요? 두려움이 온 거예요. 책임을 진다는 것은 사실 두려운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보면 모세는 여호와의 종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이 표현은 뭐예요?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예요. 모세의 종이에요. 근데 이제 여호수아가 이 모세가 앉던 그 자리에 앉게 된 거예요. 이 중요한 터닝 포인트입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종입니다. 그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는 더 이상 모세의 종이 되면 안 돼요. 그는 여호와의 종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여호수아는 모세의 이야기를 듣는 단계가 아니에요. 그건 없어요. 모세가 죽어야 영적인 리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장벽은 두려움이에요. 저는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 안에 두려움이 싹 사라지는, 싹 사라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영적인 강자로, 영적인 아비로 서려고 하면 이 두려움을 뛰어넘어야 돼요. 여러분, 두려움을 가지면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두려움은 사라지는 것이고, 두려움이 있으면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가장 큰 적은 가나안이 아니라 그 자신 안에 있는 두려움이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영적인 강자로 서라. 내가 너에게 다 맡겼다. 가라. 그러면서 그 영적 강자로 살아가는 그 비결을 오늘 딱 두 가지로 알려주세요. 두 가지. 첫 번째가 뭐냐? 영적 강자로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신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백성들이 어떻고 가나안의 상황이 어떻고 상관없고 모세와 함께 가나안을 이끌어줬던 그 하나님이 너와도 함께 하실 거라. 그러니까 너가 가지고 있는 상황과 너의 자신의 연약함에 집중하지 말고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조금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팔 절에 있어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자, 이제 전쟁을 치루할 여호수아에게 매우 중요한 것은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교본이 필요해요. 교본. 전쟁을 치루어야 할 교본이 필요해요. 최고의 교본이 있는데 그게 뭐냐? 여호와의 말씀, 율법책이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전쟁 중이지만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하나님은 전쟁이 한가한 게임과는 다르다는 것을 아시는 분이지만 왜 전쟁과 별 상관도 없는 작전을 지시하시는가? 율법책을 입에서 떼지 말고 주야로 묵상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내가 형통하리라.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과 형통이 왜 이렇게 강조되고 있는가? 자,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는 단계가 아니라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장악하는 단계까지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말씀이 내 생각과 모든 의식의 세계까지 지배하고 장악하고 통제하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내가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행동하게 하는, 그것은 여호수아가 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싸우시는 것과 같은 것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 사로잡혀 행동하는 여호수아는 이미 그의 계획이나 행동이 아니라 여호와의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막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승리가 이미 우리의 주어진 것을 믿고 오늘 선포하면서 이 밤 여러분들 안에 있는 두려움이 다 사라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놀라운 축복들을 마음껏 여러분들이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주님, 나는 주님의 것.